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이훈입니다. 자, 오늘은 왜 물가가 아니고 이 집구석에서 촬영을 하냐. 저도 물가로 가고 싶습니다. 어쨌든 제가 <laughs> 중요한 시험이 있어서 5월 18일에 시험이 끝나요, 제가. 그래서 그동안 이제 낚시 촬영을 못 할 것 같은데, 그럼 구독자분들이 너무 지루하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벤트를 들고 왔습니다. 와, 이벤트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이 이벤트 상품은 이 자칼의 요새 제가 굉장히 강력 추천하고 있는 루어죠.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. 이 브레이크 블레이드라는 이제 블레이드 지그예요. 그리고 그 다음은 요 플릭컬리라는 웜. 제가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거예요. 어쨌든 제가 이제 전편과 전전편에서 보여드렸던 이 루어들을 이제 보내드릴 거예요. 어떻게 보내드리냐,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제가 공정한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브레이크 블레이드랑 그리고 컬리테일이라는 웜 이렇게 한 세트로 묶어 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험 많이 응원해주세요. 너무 상품에만 관심 가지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시험 잘 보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!